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은 가물치 연못 뒤에 있는 이 둠벙을 파헤쳐 볼 겁니다. 여기는 원래 물이 맑고 투명했는데 큰 비가 몇 차례 오고 식물들의 뿌리가 성장하면서 물길을 막아서 물이 좀 혼탁해진 둠벙인데요. 근 두 달가량 촬영을 하지 않았던 이 둠벙에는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을지 한번 찾아볼게요. 바깥에서 보기에는 그냥 해캄이 가득한 일반적인 연못으로 보입니다. 오늘 촬영에는 아기 흑고니도 같이 나왔어요. 둠벙을 촬영하기에 앞서 카메라를 넣어보면 초록색 세상이 펼쳐집니다. 물의 수류가 약해지면서 해캄이 둠벙 전체를 차지하고 있죠. 카메라를 이동하기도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오, 여기저기 물고기들이 많아요. 저는 감으로 찍는 거라서 바깥에서 찍을 때는 이런 물고기들이 있는지 몰랐는데요. 치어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수중 촬영은 이쯤 하면 됐고 이제는 연못을 뒤엎고 있는 저 부레옥잠들을 걷어줄 시간입니다. 뜰채로 손수 하나하나. 작년까지는 이 많은 부레옥잠과 붕어마름들을 다 갖다 버렸는데 올해부터는 먹어치울 녀석들이 생겨서 다행입니다. 옆에서 물에 잘 들어가나 현장 감독하고 있는 흥미한테도 뇌물로 부레옥잠을 바칩니다. 뜰채가 잘 닿지 않는 부분에는 손으로 하나씩 걷어주는데요. 자, 둠벙을 가득 뒤엎고 있던 부레옥잠을 걷어내니 이제 물 안쪽이 조금 보입니다. 오, 쟤는 왜 또 들어가 있어? 제가 반대편에서 작업하고 있으니까 자기도 따라 들어왔어요. 저기 똥물인데. 행여나 자길 버리고 갈까 열심히 따라다니는 흥미. 1, 2도 3년 전에는 이랬습니다. 저기 가운데에 있는 청둥오리요. 부레옥잠은 다 걷어냈으니 이제 둠벙에 들어갈 차례.
먼저 바깥쪽에서 족대를 이용해서 휘휘 저어봅니다. 첫 족대질에는 과연 뭐가 잡혔을까요?
오, 뭐야. 바로 나오네.
오, 족대질 한 번에 바로 나온 요 참붕어.
뭐 두 마리 나오네.
확실히 둠벙이 좁아서 그런가 좀 말라 보이는데,
오!
오, 잘 먹네요.
어디 갔어? 아!
참붕어는 봤으니까 이제 다른 녀석들을 잡으러 둠벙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안에는 뭐가 나올까요? 두 번째 족대질에는 역시나 참붕어,
야, 붕어.
그리고 올챙이가 잔뜩 나왔습니다.
챙이.
오, 뭔가 큰 것도 하나 나왔는데 저기 보이시나요? 오, 대물 미꾸라지. 미꾸라지는 연못에 제가 1000마리가 넘게 넣었는데 연못에선 안 보이고 둠벙에서만 계속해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크기가 엄청나죠? 자, 계속되는 둠벙 족대질. 찌를 때마다 무언가 하나씩 튀어나옵니다. 이번 족대질에 나온 건 뭘까요?
뭐야, 이거. 오, 뭐야.
오, 버들붕어 어린 개체가 나왔네요.
헉! 버들붕어. 이것도 치어인데?
지난번에 여기다가 통발을 설치했을 때도 버들붕어가 한 마리 나왔었는데 요놈들도 연못에서 번식을 하고 있나 봅니다.
버들붕어 치어.
그리고 계속해서 나오는 올챙이들.
이 안에는 뭐가 없고. 오, 올챙이.
생각보다 가운데 쪽은 물이 꽤 깊습니다. 그간 물이 고여 있어서 냄새도 장난 아니고요. 오, 이번에는 오래간만에 보는 얼굴 버들개도 나왔습니다.
오.
버들치랑 비슷한데 가로무늬가 있는 녀석. 참갈겨니에 밀려서 잘 안 보이던 녀석들인데 잘 살고 있어요.
그렇지.
미꾸라지도 마찬가지.
오.
오, 이번에는 살아있는 모기채, 잠자리의 애벌레들도 나옵니다. 되게 징그럽게 생겼네요.
잠자리가 둠벙에다가 알을 엄청 낳고 있어요.
개징그러.
이야, 이번에는 꽤 큰 잠자리의 애벌레가 나왔습니다. 우와,
와, 엄청 크네.
매섭게 생겼죠?
개징그러.
크기도 굉장히 크고요. 이 녀석들은 앞쪽에 발달된 날카로운 턱으로 물고기나 모기의 유충들을 잡아먹습니다. 자, 쿨하게 다시 연못에 넣어주고 나머지를 찾는 중. 수채가 계속 나오네요. 지금 제 손에 있는 저 알주머니 같은 거는 노란 꽃창포의 열매인데요. 그 안에는 저렇게 옥수수 같은 씨앗이 들어있습니다. 사실 오리들은 물고기를 잡아먹기보다는 식물이나 저런 씨앗들을 많이 먹거든요. 근데 이 녀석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여기저기 창포의 씨앗이 떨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마지막 족대질. 뭐가 좀 잡혔을까요?
참붕어,
참붕어 정말 많네요.
올챙이.
여기저기 참붕어랑 올챙이만 가득. 오!
오,
와! 제가 올해 봄에 넣었던 구슬사바의 치어가 나왔습니다.
와,
그때는 1cm밖에 되지 않던 정말 작은 물고기가 그 사이 이렇게나 커졌네요.
진짜 크네.
각종 물고기와 올챙이 그리고 물고기를 잡아먹는 잠자리의 유충으로부터 살아난 요 녀석 정말 반갑습니다. 와, 색깔도 예쁘고 무늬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폭우도 견디고 장마도 견디고 와, 대견합니다.
오, 저거 뭐야?
오, 이건 또 뭐야? 아우, 징그러. 아주 예쁘죠? 이 녀석은 다시 둠벙으로 보냈습니다. 좀 더 커지면 연못으로 넣을 거예요. 식물들의 뿌리가 막고 있던 이쪽 물길은 다시 한번 잡아줬고요.
가만히 있어.
못 보던 귀한 얼굴도 봤으니 오늘의 탐방은 여기서 끝을 낼 겁니다.
가만히 있어.
지금 몸에서 나는 물비린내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 씨앗들은 그냥 떠내려 보내긴 좀 아쉬운데 뭐 방법을 찾든지 나눠드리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요. 아참, 토종 우렁이도 2마리나 발견.
좀만 이따 들어가. 오리 넣어야지.
요놈은 크기가 작은 게 물 속에서도 번식을 했나봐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